아저씨, 맘마 주세요. 어? 우리 가지씨, 오늘은 사슴고기를 드릴까요? 네?
아, 아, 좋아.
네, 사슴고기 해드릴게요.
목소리가,
요거 물은 버리고 여기다가 저, 응.
가지 목소리가 힘차네, 오늘.
아저씨, 오늘 사슴고기 해드리겠습니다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우리 가지씨. 아니, 꼭 이렇게 가운데를 막고 서 있어. 막고 앉아 있어. 가지씨가.
가지가 주인인데 그럼 가운데 있지. <laughs> 옆에 있어.
아니, 그냥 피해 다녀야 돼가지고.
그거는
아이고. 진짜. 아, 저기, 응, 잠깐. 할미가 가지 아침 준비도 안 했는데 먼저 부엌에 와서 있어가지고. 응? 배고팠어? 할미가 맘마를 좀 줄였더니, 어, 다 먹네.
다 먹네, 이제.
그 원래 제가 조금 남은 거 안 먹거든. 근데 그거 다 먹었네. 이제 그렇게 해야 되겠어. 좋네, 그렇게 하니까. 아저씨 잠깐만 기다리세요. 저기 여기 건식 사료 그것도 가지가 다 먹었잖아요.
음,
원래 그거 몇 개씩 남으면 안 먹거든요. 그것 좀 한번 보여주세요.
음. 아주 깨끗하게 먹었습니다.
음. 이거 습식 사료에 물 원래 세 스푼 넣다가 다시 네 스푼 넣는데, 어, 세 스푼이 그거 조합에는 딱 맞는 것 같아서 그냥 세 스푼 합니다. 가지는 어차피 물 잘 먹으니까요.
그리고 가지가 어제 어, 밤에 할아버지랑 할아버지가 낚싯대로다가 캐필에 이렇게 해서 올라 다시 한번 올라가고 그랬나 봐요. 그리고 밤새 안 울고 잘 잤어요. 그래서 저도 아주 잘 잤어요. 아침까지. 어, 생각보다 가지가 진짜 잘 지내요. 가지 맘마 먹으러 가자. 일어나. 어? 일어나세요. 어, 맘마 먹읍시다. 일어나세요. 어, 일어나요. 옳지. 어. 거기, 거기 있지 말고. 응. 가지. 어. 아이고 착하다. 아이고 착해 우리 가지. 어. 뭐 좀 보채지도 않고. 아이고 너무 착해. 아이 혓바닥도 색깔도 예뻐.
야, 비 많이 오는 모양이네.
저희 아침에 그쪽 창문 좀 좀 열어놓읍시다. 그 캣폴 앞에. 아, 그리고 희한한 게 가지가 형아 있을 때, Runhee 형 있을 때, 어, 캣폴에 처음에만 한 번 정도 올라가고 그동안에 이틀 동안에 한 번도 안 올라갔거든요. 형 옆에만 있느라고 가지 침대에 있었어요. 다른 데는 안 갔어요. 근데 형 가고 나니까 저 회색 소파에도 올라가서 거기서도 졸고, 그리고 캣폴 위에 가서 자더라고요. 어떻게 그래 형 있고 없고가 차이가 나는지. 아주 형 있을 때는 완전히 형 껌딱지였어요. 그렇게 붙어 있더니 형 가고 나니까 이제 자기 자리를 찾아가네요. 그 캣폴 위로 올라가는 거는 거기 올라가면 마음이 편하니까 그래서 그런가 봐. 근데 형 있을 때는 안 가더라고요. 형이 더 좋으니까. 아이고 잘 먹네. 어머머머. 가지 할미가 이렇게 해줄게. 응. 응. 아이고 잘 먹어 우리 가지. 진짜 배고팠구나. 양을 줄여주니까.
오늘 낮에는 간식도 좀 먹여줄까? 아유, 보채지도 않고 어쩜 그렇게 잘 지내? 이제 가지 같은 성격이면, 아이고 또 <laughs> 한 숟가락 또 남겼어 가지. 가지 같은 성격이면 진짜 애기 봐주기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가지 할머니 요거 좀 이렇게 정리해 놓을게. 이렇게 놓으면 또 조금 이상 있다가 와서 다 먹으니까. 음, 저기 할비 앞에 가서 지금 세수하고 있었어요. 어, 가지 세수해. 응, 응. 응, 가지 세수해. 세수하고 이따 먹어. 할미가 저거 그릇들 설거지하고서는 물 새로 다 갈아주고 건식 사료도 줄게. 뭐 할 거야? 응, 안녕. 아이. 가지. 응? <laughs> 할미가 어디 있는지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응. 가지 지금 아침밥만 먹고요. 세수하고 화장실 한번 갔다 와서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. 엥! 엥! 밑에 뭐가 있어? 가지야, 거기 뭐 있어? 공 있어?
거기 전자공이 있어.
아, 그 밤새 갖고 노는 거? 어, 미안해, 미안해. 거기 전자공 있어? 그럼 꺼내 갖고 와. 어디? 어디 있어? 가지야. <laughs> 가지 뒤태가 보이네.
뭐가 있나? 어, 전자공. 어머머머. 얘가 기억을 하는구나. 어. 아이고, 참 똑똑해. 똑띠야, 우리 가지. 가지야, 공 꺼내갖고 나와. 응? 공 꺼내와. 충전시켜줄게. 응? 가지. 공 꺼내갖고 와. 잘 자고서 아침에 기분이 좋은가 봐요. 가지씨, 가지씨, 거기 들어가고 있을, 그렇게 하고 <laughs> 있을 겁니까? 가지씨, 옳지. 지금 가지가 공을 옳지, 잘했어. 응, 갖고 나올 거야? 들어간 김에 쉬는 거야. 까꿍. 가지 까꿍. 뭘 쳐다봐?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너 처음 왔을 때 생각난다. 에휴, 가지가 많이 발전했어. 이제는 공놀이 하러 들어가고. 가지야, 공 갖고 나와. 응? 옳지. 에? 그냥 나왔어? 어, 그쪽에서 찾게? 아이고. 에! 할배한테 갔어. 할배한테 갔어요. 가지가.
왜?
아,
기분이 좋아?
아유, 거기서 쉬는 거 좋아하지, 우리 가지? 자, 어디 한번 얼굴 좀 볼까요, 우리 가지? 예쁜 얼굴, 아침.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 예뻐. 발도 예쁘고. 아이고. 아유, 계속 할비 쳐다보네. 가지. 너무 예쁘다. 진짜 예쁘다. 거기서 공 지키고 있는 거야. 근데 확실히 이 화면에 나오는 게 약간 부어 보이게 나온다 그러나 얼굴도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게 더 동그랗네요. 가지 이제 뭐 할 거야? 아침 먹었으니 좀 놀다 자야지. 아이고 졸립네 졸립네. 그럼 거기서 자든가. 그럼 푹 쉬어 할머니. 다른 거 할게. 가지는 오늘도 이렇게 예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월요일인데 즐겁고 활기찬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가지야, 가지야, 인사드려. 응. 잉크 인사해봐. 아이고, 그럼 너는 귀여운 얼굴로다가 인사한 걸로 쳐줄게. 감사합니다. 수고하십시오.